네, 설교 소리가 잘 들리고 음악 소리가 깨지는 거 보면은 음악 소리가 너무 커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어, 잠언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제가 먼저 한 절 읽고요. 여러분 한 절 읽으시고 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미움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아멘. 아, 요즘에 저희가 이렇게 코로나 시국을 살아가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어, 삶의 그 개념에 대한 정의를 좀 이렇게 다시금 생각해보는 그런 경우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정말 사람이 산다는 게 뭘까? 아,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생각들을 문득문득 하시는 그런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한편에서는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 기독교인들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그런 통계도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 인간들은 사실 인간의 어떤 그 한계성, 또 어, 어떤 인간의 무력함 이런 것을 느낄 때 인간이 정말 산다는 게 뭔가에 대해서 사람들이 고민에 빠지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그런 고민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 그 하나님의 신적 존재에 관한 그런 어떤 경외심 이런 것들로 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려운 이런 시기에 그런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사람, 아, 하나님이 정말 위대하신 분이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구나라는 것을, 그것을 깨닫는 사람은 사실 정말 귀한 것을 발견하는 그런 사람인 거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위기를 어떻게 하면 기회로 삼을 수 있을까? 그래서 원래 이제 다들 그렇잖아요. 위기가 찾아오면 기회도 찾아온다 이런 얘기가 이제 우리 안에서 흔하게 도는 이야기인데, 어떤 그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뭐가 있을까 해서 그걸 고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비즈니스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근데 사실 어, 지금 이 위기의 그 이런 시대에 우리가 다른 무엇보다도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기회, 시대적으로는 어려운 그런 위기의 시대를 살지만 오히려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지금 이때 우리의 그 것으로, 우리의 것으로 삼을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정말 복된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인생의 어떤 복이라는 거, 인생의 어떤 축복, 복 이런 게 어느 날 갑자기 그 복이라는 것이 나에게 찾아올지도 모른다. 이런 기대감을 좀 갖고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무슨 복권을 산다든지 혹은 뭐 무슨 뭐 좀 어떻게 보면 좀 허망해 보이는 뭐 이런 주식이나 뭐 이런 거, 주식이 다 허망하다고 말하기 좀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에게 좀 이렇게 기대를 걸고 살아가는 뭐 이제 그런 경우들도 좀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뭔가 이렇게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좋은 일이 나를 좀 찾아와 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런 기대감이 축복이라는 단어와 이게 맞물리면서 뭔가 그런 일이 내 인생에 터지면 나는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거야 라는 이런 어떤 관념적인 것들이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나 우리가 신앙인의 입장에서 볼 때, 어, 신앙을 가진 우리들의 입장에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어떤 그 축복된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어떤 그 우연한 어떤 일들, 어떤 뭐 큰 일들이나 어떤 좋은 일들이 우연하게 어떤 내 인생에 찾아와서 내가 아, 축복을 받는 것처럼 그런 일이 내게 벌어지는 그것을 성경은 지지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나의 행동과 나의 결정이 축복된 삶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축복된 삶을 살 수 있느냐 아니냐 하는 것이 당신에게 달렸다, 그 이야기. 이걸 반대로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삶이 불행해지는 것 또한 당신에게 달린 거다라고 그렇게도 말을 할 수 있어요. 당신의 삶, 지금 당신이 살고 있는 당신의 삶이 뭐 다른 어떤 사람이라든지 뭐 다른 어떤 환경 때문이 아니라 결국에는 당신이 만들어낸 결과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성경이 말해주는 축복된 인생과 불행한 인생의 그 모습의 하나의 원리와 같이 그렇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그 생각의 패턴들을 보면은요, 크게는 두 가지의 유형으로 나누어서 볼 수가 있어요. 아, 나 너무 불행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의 그 생각의 패턴. 첫 번째 패턴이 뭐냐면 자기가 불행하다고 하는 그 불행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는 유형이에요. 외부에서.
아, 나 너무 불행해. 왜냐하면 내가 부모를 잘못 만나서, 혹은 내가 남편을 잘못 만나서, 아내를 잘못 만나서, 내가 뭐 무슨 뭐 우리 뭐 자식들 때문에, 친구 때문에, 선생님 때문에 등등의 어떤 어, 그런 어떤 합리적인 이유를 외부의 요소에서 찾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그런 것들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이 불행해졌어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그런 유형입니다. 근데 그 내용을 계속 파고 들어가면서 생각을 해보다 보면 결국 그 인생이 그렇게 된 거는 결국 나 때문에 그렇게 된 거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게 되냐 하면 결국 내 인생을 책임지고 사는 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계속 이렇게 어, 분석을 하면서 파헤쳐 들어가다 보면 딴 사람 때문이 아니라 결국 나 때문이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 그래서 어, 태어나, 뭐 가난한 가정에 태어났는 걸 어떡하겠어요? 근데 보니까 부모님도 너무 가난하고 뭐 어, 주변에 도와줄 사람 친척도 없고 그래서 너무 가난한 배경에서 태어난 탓에 자기가 성인이 됐는데도 자기도 가난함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만약에 그런 사람이 어, 나는 부모 잘못 만나고 환경이 좋지 못해서 난 이렇게밖에 못 삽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그거는 언뜻 볼 때는 그래, 뭐 부모를 어쩌다가 저런 사람을 만났냐 뭐 이렇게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인정을 해줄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러나 사실 그걸 가만히 파고 들어가 보면 결국 그 사람이 자기의 어떤 부모나 배경에 관해서 그냥 아 나는 어 나는 이렇게 태어났으니까 이렇게밖에 안 돼. 세상은 불공평한 거야. 그냥 나는 뭐 돈이 없어서 못해. 나는 부모가 힘이 없어서 못해. 늘 이런 그 이유 뒤, 뒤쪽으로 늘 숨어 있었던 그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가난한 사람이 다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경우들이 발견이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분은 아, 나는 외모 때문에 남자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아서 나는 결혼 포기했습니다. 뭐 나 좋아, 좋다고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가만 보면 자기가 눈이 높아서 <laughs> 그런 거예요. 그래서 결혼을 못하는 경우가 사실 더 많아요. 그러니까 눈높이를 낮추면 되는데 그러질 않죠. 그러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뭐 딴 사람이 나를 뭐 그렇게 봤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게 사실은 이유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식의 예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어, 뭐 누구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했지만 결국에는 나 때문에 그렇게 내 인생이 뭐 불행하다면 불행하고 어렵다면 어려운 인생을 사는 경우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자기의 불행한 인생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으려고 하는 이제 이런 유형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유형은 불행에 대한 책임이 자기한테 있다라는 걸 알아요. 어, 다 나 때문이야. 어, 내가 그냥 잘못해서 그런 거야. 다 내가 어, 잘못 선택하고 잘못 결정해서 그런 거야 라고 자기 스스로에게 모든 책임을 돌리기는 하는데, 그런데 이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모든 게 내 탓이기 때문에 나는 바보야. 나 같은 건 없어져야 돼 하면서 자기를 너무 괴롭히는 그런 하나의 유형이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불행한 삶의 그 결과에 관한 것이 뭐 결론적으로 어, 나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각자의 그 삶을 각자가 책임지고 사는 거니까 우리가 뭐 내 인생이 어떻게 되든 그 인생에 대한 책임이 결국 나한테 있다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내 인생이 뭔가 어떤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다라고 할 때 나 때문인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런 결과를 가지고 내 자신을 자책하거나 괴롭히라는 뜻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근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냥 아, 내가 잘못 선택한 거야. 내가 어쩌다가 저런 인간을 만났을까. 내가 괜히 내가 그때 저, 뭐, 어, 저 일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그걸 하지 말았어야 뭐 이런 식의 어떤 자책을 하면서 내가 잘못한 거지 하면서 그냥 자기 스스로를 어, 이렇게 스스로가 정죄를 하다가 극단의 선택까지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주로 보면은 이제 마음이 좀 여리고 착한 사람들이 좀 이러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어, 그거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정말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를 원하세요. 아우, 나 같은 거는 그냥 죽어야 돼. 막 이렇게 스스로를 자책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잘못했고, 내가 연약하고, 내가 그때 판단을 섣부르게 한 거고, 뭐 이런 게 있지만, 그런 모든 것조차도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불행의 원인이 나에게 있음을 인정을 안 하는 것도 문제지만, 인정을 하면서 그 인정함을 자기에게 스스로 벌을 주는 그런 이유로 쓰지 말라는 거예요. 아, 나는 그냥 내 인생은 이렇게 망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스스로에게 벌 주는 그런 어, 것으로 사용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요, 우리 자신에게 벌을 줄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남들에게도 그렇고 내 자신에게도 그렇고 스스로에게 벌을 줄 수 있는 권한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인생에 대한 상과 벌, 이거는 하나님만이 하시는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조건 인생을 보시면서 무조건 그냥 어, 흑과 백을 나눠서 막 그냥 대놓고 심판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중간에 사실은 회개의 문도 열어주시고 은혜의 문도 열어주시고 용서와 사랑의 문을 열어주시는 거죠. 어, 그래서 불행한 인생들이 그 문을 열고 들어갈 때에 축복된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문으로 들어갈 때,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붙들 때에 우리의 인생은 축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축복된 인생의 원리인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 아, 나는 좀 내 인생에 좀 불행한 것 같아 라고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원인을 다른 사람이나 어떤 외부적인 환경에 돌리지는 마세요. 뭐, 그 사람이 잘못돼서 그런 거야. 뭐 이렇게 다른 어떤 것들에다가 돌리지는 마시고 원망도 하지 마시고 그냥 그 내 삶에 대한 어떤 그, 어, 연약함이나 어떤 불행함의 모습들을 그냥 내 안에서 내 스스로가 그것을 직시하는 거예요. 그것을 직시하고 그리고 그걸 갖고 자책을 하지 말고 내가 내 자신을 불행하게 만든 어떤 나의 과거의 선택이나 나의 어떤 결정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후회도 하지 말고 그냥 그거를 그대로 갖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고 탁 털어버리고 그리고 탁 돌아서서 그냥 오는 거예요. 그걸 다시 쥐어 싸가지고 다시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그것을 딱 맡겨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의 어리석음으로 내렸던 결정과 선택이 저를 불행하게 만들었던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제 내 삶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나를 다시 한번 새롭게 빚어주시고 이전 것은 다 지나가고 새 것이 된 그런 인생으로 나를 다시 한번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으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그 잠언의 말씀을 좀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잠언이 우리에게 보여주려는 인생의 샘플이 있어요. 잠언이 우리에게 보여주, 보여주고자 하는 인생의 샘플. 그 샘플이 뭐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인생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인생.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인생의 모습은 이러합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당신도 이렇게 살아가면 축복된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라는 것으로 우리를 격려해 주는 것이 잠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또 의인으로서 인정함을 받는데, 이런 의인으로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축복된 삶이고 축복된 삶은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몇 가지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은 이십칠 절에서 보는 것처럼 장수의 축복을 얻게 되고요. 또 이십팔 절에서 보는 것처럼 소망이 이루어지는 축복을 얻게 되고요. 또 이십구 절, 삼십 절 보면은 인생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축복을 얻게 되고, 또 삼십 절과 삼십이 절에 보면 지혜롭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들이 나타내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특별히 이제 여기서 이십칠 절에서 장수의 축복에 관한 것을 약간 언급을 했는데요. 요거는 잠깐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뭐 사실은 사람이 어, 오래 산다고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지 않나요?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사람이 오래 산다고 무조건 다 좋은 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정말 오래 사는 것이 그 사람에게 축복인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일찍 천국에 가는 것이, 물론 남은 사람들은 슬프겠지만 어쨌든 그 당사자 입장에서 볼 때는 일찍 천국에 가는 것이 그분에게는 더 축복인 그런 인생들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어, 이 장수의 축복은 뭐 하나님 믿으면 무조건 오래 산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정말 이 오래 사는 것이 축복인 인생들, 그런 인생들, 하나님께서 예비, 예정하신 어, 그들의 어떤 날수, 인생의 날수를 꽉 채우고 살 수 있게끔 그들에게 그런 어, 축복을 주신다라는 그런 의미로 어, 이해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십칠 절 후반부에 보게 되면은 악인의 경우에는 수명이 짧아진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악인이지만 오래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죠. 대체적으로 악한 사람들은 좀 다 오래 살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래 살고자 하는 그런 소망들이 악인들에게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망을 이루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의 악하게 사는 자들의 인생을 확 줄여가지고 이 땅에서 조금 살고 그냥 지옥에 빨리 가갖고 그냥 고통당하도록 <laughs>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물론 악인 중에서도 오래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 악인으로서 오래 사는 사람들은 그러면 어, 뭐 축복받은 건가? 그렇지 않죠. 악인으로서 오래 사는 것은 사실은 저주 중에 저주예요. 생각해 보세요. 악한데 오래 산다? 그러면 사는 동안에 죄값을 더 많이 쌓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가서 그 많이 쌓인 그 죄값에 대한 것을 더 많이 죄값을 치르게 되는 것이죠. 어쨌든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의인과 악인의 삶, 의인과 악인의 삶이라는 것은 축복된 삶과 불행한 삶으로 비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 축복된 삶, 악인, 불행한 삶, 이렇게 비견되는 이제 그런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축복된 삶을 살고자 한다면 그 축복이 어디에서부턴가 굴러 들어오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의인의 삶을 선택하고 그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의인의 삶을 살아낸다라는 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의인의 삶을 살아낸다라는 것은 뭐 흠없이 살아간다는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인간들은 다 흠이 있고 실수가 있고 죄가 있고 반복되는 어떤 그런 연약함이 다 있습니다. 그 부분은 하나님께서도 인정을 해 주시는 부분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인의 삶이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늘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선주의로 살아가는 것. 그걸 의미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날도 말씀드렸잖아요. 지난 주일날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것에 하나님을 우선으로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했던 그 의로운 사람들이 누리는 축복, 장수의 축복, 뭐 소망이 이루어지는 거, 인생이 흔들리지 않는 거, 지혜롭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우선주의로 살아갈 때 우리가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 우선주의로 살지 않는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스스로가 불행한 삶을 자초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명도 짧고 소망도 끊어지고 멸망당할 일을 겪게 되고 패역한 일을 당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이런 자리에 가게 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불행을 스스로 자초하는 사람들의 삶의 마지막 모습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 삶이요, 그렇게 길지 않아요. 어, 칠십 년, 팔십 년 성경에서 말하듯이 어, 칠십 년에서 팔십 년, 요즘에 조금 더 늘어나서 뭐 구십 년, 뭐 그 정도 산다 치더라도 금방 지나가잖아요. 제가 벌써 마흔다섯이니까 <laughs> 저도 이제 꺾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이 땅에서의 삶이 그렇게 길지 않은데 이 짧은 인생을 사는 동안에 정말 성경에서 말 가르쳐주고 있는 축복된 삶을 어, 살 수만 있다면 정말 얼마나 그것이 귀하고 아름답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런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한날 한날을 하나님 우선으로 살아가는 이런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거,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어떤 의인의, 의인으로서의 삶을 산다는 거, 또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여기면서 산다는 것에 구체적인 실천 방법, 실천 방법은요, 이런 거예요. 삶의 모든 것에서 늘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밥을 먹기 전에도, 우리 보통 여러분 밥 먹기 전에 다 기도하시죠? 어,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도 하고 소화 잘 되고 어, 또 이거 먹고 건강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또 그렇게 기도도 하고요. 또 일을 하러 뭐 직장이든 뭐 비즈니스든 여러분 나, 나가시기 전에도 직장 주셔서 감사하고 일터 주셔서 감사하고 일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그리고 어, 그렇게 어, 일을 함으로 인해서 벌어들이는 그런 수입이 있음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그 수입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또 이런 기도도 우리 가운데 필요하고요. 뭐 운동하러 나갈 때 운동하면서 다치지 않게 해주시고 운동해서 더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모든 것이 이렇게 하나님과 연관되는 거예요. 유, 외출을 나갈 때도 뭐 하나님 운전대를 붙들어 주시고 사고 나지 않게 해주시고 딱지 안 떼게 해주시고 어, 뭐 위험한 그런 상황들 겪지 않게 해주시고 그래서 어, 안전하게 또 잘 갔다 오게 해달라고 우리가 항상 이런 마음을 다 가지는 거예요. 약을 먹을 때도 약 먹고 이 약이 백 퍼센트 효능 발휘하게 해주시고 부작용 안 나게 해주시고 이런 기도들. 뭐 잠잘 때도 어, 잠 깊이 잠들게 해주시고 평안하게 안식하게 해주시고 또 좋은 꿈, 꿈에서도 하나님 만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모든 일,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너무 우리가 정신없게 바쁘게 살다 보면 하나님은 고사하고 내 자신도 내가 스스로 잊어버리고 그냥 기계적으로 막 뭔가를 하는 그런 경우들이 사실 많거든요. 저도 그래요. 근데 우리가 이 말씀 다시 한번 보면서 잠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인생의 샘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인생, 이런 인생이 바로 이렇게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우선주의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런 인생이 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축복의 인생이 된다. 그 축복에서 굴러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가 의로운 자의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로 결정하고 그것을 살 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나에게 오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실천 방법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잘 돌아보시기 바라고요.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모든 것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연관 지으면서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생각하면서 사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그 인생을 외면하고 어떻게 그 인생을 축복을 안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을 살아가도록 다시 한번 결단했으면 좋겠고요. 그런 말미암아서 정말 하나님이 부어, 부어주시는 그런 축복된 삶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내가 축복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인생이구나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찬양하고요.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